선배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네.
<laughs>
저야 너무 영광입니다. 정말로. <laughs>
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생활문화 소비자과 십이 학번 졸업생이고요. 지금은 에어서울에서 캐빈 매니저와 안전교관으로 네, 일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선배님 현재 에어서울 캐빈 매니저시잖아요.
네. 음, 맞아요.
정확히 어떤 일을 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음. 어, 일단은 모든 항공사의 캐빈 매니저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일단 비행 업무라든지 그날 비행의 특이사항 같은 거를 전반적으로 크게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브리핑을 해요. 그래서 그 크루들을 이끌고 기장님이랑 같이 승객들을 태워서 회귀할 때까지 안전이랑 보안 업무에 신경을 쓰고 이제 서비스도 총괄적으로 담당을 하죠. <laughs>
네, 제가 그럼 질문 또 드릴게요.
네.
어, 이번에는 수정이들이 선배님께 궁금했던 사항들인데요.
네. 네.
어, 첫 번째로 보이는 곳에 큰 흉터가 있어요. 아무래도 지원이 어렵겠죠?
음.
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.
네.
여기에 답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네. 일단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흉터는 정말 가리시면 돼요. 요즘에 메이크업 도구랑 제품 너무 좋은 게 많아서 가리시면 되고요. 흉터보다 더, 더 드러나는 건 얼굴에서 드러나는 표정이에요. 표정. 그래서 여러분 흉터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. 표정으로 마음, 마음껏 여러분의 밝음을 보여주세요. <laughs> 네.
승무원 또는 이제 지망생들 중에 성신여대 출신이 많은지 궁금해하시는 수정이도 있었습니다.
네. 네. 에어서울에서도 일단 제가 아는 분들만 벌써 세 명이고요. <laughs> 정말 많죠. 그리고 뭐 다른 타 항공사에, 타 항공사에도 승무원, 우리 성, 성, 성신여대 출신 승무원 정말 많습니다. 정말 많아요. 제가 지금 벌써 열 손가락이 넘는 것 같아요. 지금 생각 딱 드는 분들만 해도 정말 동문이 많아요, 여러분.
네.
뚫어줄 수 있는 선배들이 참 많습니다. <laughs> 네.
저와 같이 미래의 승무원을 꿈꾸는 이제 수정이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네. 일단 승무원이 되기로 했고 승무원이 진짜 어떤 직업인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무원이 정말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정말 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걱정을 많이 해서 하세요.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경쟁자들이 많은데 내가 할 수 있을까? 하거든요. 근데 앞으로 음, 그런 걱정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웃는 연습, 한 번이라도 더 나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 갖는 걸로 하고 걱정은 안 하는 걸로 약속했으면 좋겠어요. 꼭.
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, 선배님.
<laughs> 약속! 꼭 약속!
네, 그래서 성신인으로서 승무원이 되면 또 이렇게 저도 그렇고 열심히 앞에서 이끌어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꼭 같이 승무원 가서 함께 꼭 같이 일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네. 나에게 성신이란 나에게 나. 나의 꿈을 펼칠 수 있고 나를 더 높게 성장시켜주니까.